오! 됐다! 천재예요. <laughs> 얘는 왜, 왜 큰일이에요.
뭐야, 왜 가오리 어머머머머.
어머! 차 유튜버의 현실. <laughs>
아, 이피님은 그때 제가 말씀드렸나요?
네.
그 전체 순위가 칠 위.
아, 네.
그리고 그 동아시아 쪽에서는 우리가 일 등이라고 하던가? 아시아 지역은 예.
오!
올림픽으로 따지면 전체 칠 등.
완전 멋있으신. 아야야야야.
쓰리엠 테이프가 접착력이 아주 세거든요.
네.
그래서 한번 떨어지면 이제 못 붙이니까.
맞아요.
그리고 날씨가 좀 따뜻할 때 붙이면 덜 떨어져요. 날씨가 이제 겨울에 붙이면 진짜 좀 잘 떨어지게 되고, 여름이나 좀
오, 오.
아닌가? 반대였구나.
<laughs>
살짝 헷갈리네. 뒤에 차 조심하시고요.
네.
요걸 요렇게 양쪽으로 빼놓으면, 빼놓은 상태에서 이제 붙일 때 쫙 당기면은 한 번에 붙어요.
오.
그 힘이 빠지네.
<laughs> 네, 힘들, 힘드네요, 이거. 은근.
이 부위가 제일 힘들어서 제가 교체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이렇게 몰딩 빼가지고 해야 되는 데가 여기가 아마 유일할 거예요.
아,
나머지는 다 괜찮을 거예요.
아, 어,
아, 놔두십시오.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
네. 음, 음.
아, 이게 끝. 한 건데 굳이 달 필요가, 이런 거 녹음, 녹음되면 안 되지. 네. 네. 잘 커팅해 주시고, 네. 이렇게 하고,
아, 근데 다니까 예쁜데요?
그러니까 남자들의 다이아몬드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. 카본을.
아,
네. 손자국도 좀 지워주고, 이게 뭔가 붙여놓으면, 아, 이제 오너들이나 뭐 아는 사람들은 오 하는데 막상 모르는 사람들은 어, 뭐 뭐지?
오. <laughs> 그쵸?
그냥 그런 느낌?
아, 그냥 붙인 건지도 모르지 않을까요?
어, 원래 이런, 예, 원래 이런가 보다.
그냥 원래 이런 문양인가 보다 할 것 같은데?
그쵸. 딱 그거죠. 근데 이제 아는 사람들은 어, 좀 돈 좀 썼구나. 짜식.
어,
여기 손자국이 이렇게 많이 나는 게, 보통 가죽이면은 손자국이 안 나는데 이게 친환경 재료로 만든 거라 그래서 손자국이 많이 나죠.
네. 아, 오.
온, 올해가 제일 시원합니다.
그러니까요.
내년은 점점
진짜 지구가 곧 있으면 멸망하겠어요.
어, 지구는 괜찮을 거예요. 사람이 멸망하지.
<laughs>
지구는 아무렇지도 않을 겁니다.
아,
아, 저, 저 사람 바이러스 같은 인간, 인간이지.
나만, 나만 멸망하겠구나.
예. 뭐, 다 그렇잖아요.
이 정도면 지구에서 인간들아 너네 나가라 하고 내쫓는 거 아닐까요?
그쵸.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 세입자였는데 주게 됐으니 너네 더 이상 계약 연장 안 해.
어. <laughs> 그러네.
그냥 문 열어놓지 뭐. 어차피 또 계속 열... 솔직히 얘기하면 돈 쓰기 시작하면은
오. 오!
냄새 나죠.
딱 그, 아, 이거 뭔 냄새지?
기름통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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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다 석유 베이스라서.
아!
예, 여기 그쪽.
아, 저 되게 이런 화학물질 냄새 좋아하거든요.
아, 이거를 비싸게 파는 이유가 있었네요.
<laughs>
저도 뭐 그냥 아는 사람이라서 좀 저렴하게 주긴 했는데 뭔가 콘텐츠 거리 만들기에 딱 괜찮다 싶어서 받아오긴 했지만 어, 제 돈 주고는 안 샀을 아, 거예요. 편집 부탁드립니다.
이거, 이거 써도 되나요? 유튜브에? <laughs>
아, 이게 가격이 비싸요, 생각보다.
네.
제가 이거 나중에 그 판매 링크 보여드릴게요. 그냥 언제 시간 될 때 선임님 오면은 같이 동영상 촬영이나 해야겠다 싶어가지고.
아.
이쪽에도 있어요. 이쪽, 이쪽, 이쪽.
아, 진짜요?
여기도 있고.
오!
근데 그거는 나중에 붙이겠습니다. 나중에 붙여놓고 그 차 타실 일 있을 때 그때 뭐 전체적으로 다 찍던지 그러시죠.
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
오늘은 끝.
<laughs> 저기 올라갔다가, 어? 뭔가 길이 없네? 하고 다시 또 한참 내려와야 되더라고요.
그러니까 초행길로 오시는 분들은 차로 오면은 바로 이게 그, 예, 그냥 걸어오면은 살짝 좀 길이 애매하게 돼 있어서.
네. 그쵸, 눈에 띄니까 얼마나인데. 네.
그리고 우리나라도 결국은 좀 차 위주로 이렇게 도로가 바뀌고 있다 보니까
아, 그죠.
걷는 사람들 배려가 별로 없죠.
그죠. 이런 길도 지금 인도 가다 갑자기 차도.
오! 됐다! 천재예요. 얘는 왜,
뭐야, 왜 가오리말로 골라있어?
왜 큰일이에요. 어머!
어머머머, 어머머머.
차 유튜버의 현실. <laughs> 이슈인데요, 완전. 와.